난 여기 가야지. 이 새끼들 나랑 똑같은 생각하는 애들 좀 있나 보네? 좆됐네. 아하이.
My friends here can't wait.
나 똑같은 생각하는 애들 있네. 근데 애 좋은 점이 그거다.
First blood.
애 좋은 점이 뭐냐면 오브 먹기가 좋네. 응, <laughs> 오브 먹는 게 좋네. 축캐라서 지고 싶지 않아요. 아, 배틀라이트 하던 것 때문에 이거 탈 것 버튼 이거 G키 누르는 게 습관화 돼버렸어.
Now would be a good time to run!
에이씨. 아니 이거 양 이거 너무 사기 아니야? 이리와 새끼야.
Ugh, got you.
Got you.
Ultimate ready. Ah! I am thunder!
그냥 너가 잡아라. 나 못 이기겠다. 아, 궁은 그냥 써준 거야. 난 짤게 이제. <gasps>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애들. 좀 쨘다니까. 나 그냥 짤게요. 무섭네요 좀. 일단 피는 채우고 지금 스킬도 별로 없어. 강타.
Electrifying!
뭐야. 그래도 이거에 그냥 회복하고 가면 40원 이득이죠? 자, 여기에서 이제 누구 죽을 것 같은데. 죽은 거 시체나 회수하러 갑시다. 저는 하이에나입니다. 시체 회수만. 와, 소리 들리잖아. 어디니? 어디야, 애들? 저기니?
오케이.
New event.
봐봐, 이렇게 막 다 짭짭. 조금 졸렬했죠? 미안합니다. 나 좀 졸렬한 사람이야. <laughs> 나 이거 너무 졸렬했는데, 근데 이거는 솔직히 양심이 좀 없었다.
Double kill. Killing spree.
하지만 어떻게 합니까? 양심이 없는 사람이 살아남아 이 게임은. 열쇠고리가 더 좋을 것 같아. 저기 한번 가봐야겠다. 아우, 짭짤해 지금. 애한테 뭐 먹을 수 있어. 이거 좋아. 이거 이따가 사야겠다. 돈 모아서. 아, 이거 좋은데. 아, 그래. 아, 아니, 아니, 아니. 어차피 저거는 나중에 바꿀 수 있어요. 지금 열쇠고리가 너무 좋아. 열쇠고리를 대체할 수가 없어. 이거 벌써 누가 다 털어갔네? 이게 뭐더라? 잠깐만, 잠깐만! <gasps> 에반데 이거? 야, 이거 이 기능이었어? 개새끼야, 일리 와라, 새끼야.
Ultimate ready.
아하이, 개새끼. 여기서 이거 보호막은 사고 가고 싶은데. 이거 살래.
I like it.
여기 주변 애들 데미지 준대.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배틀라이트에도 없던 옵션이잖아.
New event.
오픈 투어, 오케이. 저기 있다가 Q 쓰니? Q 썼네? 그럼 못 잡아요. 프레야 좀 안 좋은 것 같아. 이동기가 하나라서 너무 힘들다. 잡았니?
칩시다. 못 이겨요. 못 이기는 건 못 이기는 거야. 짜대. 얘한테 물약 좀 사고. 회복 물약 좀 빨고. 아, 이거 지금 얘한테 좋은 거 애한테 지금 개 좋은 거 파는데. 지금 저 새끼 잡고 이거 사자. 프레야한테 이거 진짜 좋을 것 같아. 이거 두나. 이 새끼 어디 갔어?
Killing spree. New event.
그냥 뺍시다. 저 물약 쪽으로 가야겠다, 저거. 아, 너무 힘드네.
Killing spree.
아, 물약도 다 달았어, 이거. Trash야, trash.
New event.
아, 나 지금 돈 진짜 급한데 어떡하지? 야, 우클릭 데미지가 12, 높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Rampage.
발 생겼니? 아우, 숲을 많은 데네. 아, 이거 지금 위험한데, 나? 여기서 애들 잡고.
Unstoppable.
헉! 개꿀. 이거 하면 이길 수 있다. 이겼다. 개새끼들 어딨어, 이 새끼들. 개새끼들. 어딨냐? 아, C8 간다. 나와! 개새끼. 나와라, 새끼야. 어.
New event.
나와, 새끼야. <laughs> 개새끼. 야, 이거 그냥 개사기인데, 이거? 이 새끼. 아, 이 새끼가 내 거 다 뺏어 먹었어, C8.
아, 개빡치네. 기력의 부적. 개좋아.
Great!
궁극기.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스위탈 못 먹겠다. 제자. 지금 물약이 없어서. 꺼져. 아, 개손해봤네. 여기서 조금 흡입하고 가자. 지금 울리기 저를, 아, 이거 뭐야, 감시포탑 씨발. 아, 좆됐다. 감시포탑까지 있네. 물약 빨고. 몰라 몰라. 나도 이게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어. 일단 이거 빨고. 나 지금, 아, 지금 피가 너무 없어. 아, 이거 물약도 없고 좆됐네. 물약이 있으면 어떻게든 버티면서 할 수 있을 텐데 물약이 없으니까 너무 힘들다. 이거 째면서 하자. 째면서. 지켜줄게. 개새끼야. 아이, 나 치지마 새끼야. 너희들끼리 싸워 씨발. 여기 누구 있는 거 같은데? 야야야, 너희들끼리 싸워라. 나 피 없어. 아니 왜 나만 치냐고 씨발. 아, 존나 짜증나. 너희끼리 싸워. 나한테 개지랄 떨지 말고. 아, 왜 나한테만 지랄하냐고 씨발. 이 새끼 티밍이야? 개짜증나게 사람. 아, 씨발. 이 새끼들 티밍인가 진짜? 서로 안 때려. 아니네. 미안합니다. 티밍 의심해서. 서로 싸우세요. 나도 이따가 참가할게요. 기다리세요. 이 새끼야, 나 쫄리지 말라고. 저 새끼 잡아.
For this next trick, I'll need my assistant.
Thunder stop! Got you.
Rampage.
I am lightning!
꺼져, 새끼야. 개새끼야, 개새끼야. 개새끼, 개새끼.
Ultimate ready.
Fuck you, fucking bitch.
Great!
Fuck you. Bitch. Die, bitch. Fuck.